예, 요거를 뜯는 법, 뜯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요걸 따. 핀 모양대로 그냥 쭉 앞으로 잡아 당겨. 쭉. 그럼 여기 뒤에 피스가 두 개 박혀 있다. 이렇게 두 개 클로고 요, 요, 여기 두 개 이렇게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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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 요거 요거 뜯고, 그 다음에 여기 요거 하나 요거 하나. 그럼 이제 요게 이제 빠져요. 어. 요때 이제 핸들 밑에 피스 하나 크는 거 잊지 말고, 여기 밑에 여기 하나 있잖아, 여기. 요거 뜯으면 돼. 요거 요거 뜯고 그 다음에 이제 당기면 빠집니다. 그리고 이제 뭐야, 요, 요거, 요거 당기고. 응. 그럼 이제 이게 빠-, 이게 내비 매일 위한 준비지. 내비 형님은 여, 여기까지 다 발아서 해버려. 여기까지 다 발, 다 발아서 해버려. 내비 형님이 잘하는 거지. 스피커는 여기 있습니다. 차에서 뭐 삥동뚱동 소리 나면, 소리 나잖아. 문 열리는 거 차임벨 소리. 이거 없애버리면 돼. 차임 소리. 차임벨. 삥동뚱동 하는 거 꼴배기 타면 이거 뜯어버리면 돼요. 예. 뜯어버리면 끝나. 그냥 블박 작업을 했는데 이제 뜯을 때 이게 무식하게 뜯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렇게 뜯으면 화재가 이 화재로 이어질 수가 있다. 오늘은 이제 엘에프 쏘나타 뜯는 법 알려드렸습니다. 거저먹기지? 그리고 이제 전원은 여기서 뽑는 거야. 여기서. 어, 여기서 뽑았는데 엘피지 여기서 뽑는 거야. 무식을 좀 앞세우지 마. 간단해 이거. 또 이것도 못하면 죽어야지. 간단간단한 건 간단간단하게 하자. 여기서 뽑아내면 되는 거야. 데크에서 뭐 뜯을 일이 뭐가 있어.